여권이 뭔지도 몰랐어요. 칠십 년을 살면서 한 번도 비행기를 타본 적이 없었거든요. 그런데 지금은 스물 개국을 다녀왔답니다. 남편이 먼저 하늘나라로 가고 아이들은 독립했죠. 텅 빈 집에서 티비만 보며 살았어요. 그러다 문득 생각했어요. 이렇게 살다 죽으면 너무 아깝지 않나? 첫 여행지는 일본이었어요. 손 떨려서 짐도 제대로 못 쌌죠. 일본어 한마디도 몰라서 번역기 들고 갔는데 길 잃고 두 시간 동안 울었던 기억이 나요. 그래도 포기 안 했어요. 두 번째 여행은 태국, 그 다음은 베트남. 이제는 혼자서 유럽도 다녀올 수 있답니다. 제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삼만 명이에요. 젊은 사람들이 할머니 여행 꿀팁 알려주세요 하고 물어보는데 칠십 대에 인플루언서 될 줄은 몰랐네요. 왜 젊었을 때 안 했냐고요? 돈, 시간, 용기가 없었어요. 근데 생각해보니 지금도 다 없더라고요. 그냥 더 기다리면 영영 못할 것 같아서 시작한 거예요. 공자께서 말씀하신 삼인행 필유아사처럼 세 사람이 길을 가면 그중 한 사람은 나의 스승이 될 만하다고 하잖아요. 여행도 마찬가지예요. 매 순간이 배움이고 모든 만남이 선물입니다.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